어.
음.
그렇다고요. <laughs>
에이.
대, 못해? 뭐 이게,
어, 이 노래?
응. 이거 우리 시습계 때 정원이가 어, 맨날 쳤었어요.
에디, 에디 킴.
못 참겠어. 모르겠다. 못 참겠어.
못 참겠어.
그대하고 만나고 싶은 걸 그 때마다.
싶은 걸.
근데 아까 음향이 안 좋아서 좀 아쉬우니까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
네. 뭐하죠?
아, 이거 캠 어떻게 이거 컴퓨터를 한번 밀어볼까? 그러면 내가 보기엔 괜찮아질 것 같은데. 아깝다. 뭐야?
이것도 원스 오에스티. 팔 분의 오 박으로 돼 있는.
아, 그거죠. 마지막에 따, 둥, 따, 둥, 으, 막, This is fucking 이거 아니야? 그거 맞아?
맞아요. 네.
This is fucking mototo.
아, 그거, 어, 그거 아닌데?
<laughs> 아, 그거 아니야?
네.
아, 아, 나 그, 그, 아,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마지막에 밴드로 다 같이 하는 거. 음, 음, 음.
짜장, 짜장. 아, 시끄럽겠다, 이거.
네.
<laughs> 죄송합니다. 좀 멀, 멀쩡한 걸 해볼까? 뭘, 뭘 해야 되지?
음,
응? 너 생각 보면 할 줄 몰라요, 여러분. 자, 이거, 속마음. 아, D야? 예.
수지키나 수지키나 그대 수지키나 수지키나 그대 멀리
떠나갔으면 해요. 산마 산마 산마모니 산마 산마
산와뚜 천하장사마 엄마한테.
세 산마 떠나갔으면 해요.
네. 좋네. 아, 이 노래 되게 진짜 명곡인데.
아, 그니까.
아이고.
아,
보헤미안 랩소디를. <laughs>
뭐지? 코드가?
아.
아,
마마.
Mama, I killed a man.
오이놈의 마마. 마마. 마마미야 피가로. 요즘에 그 다음 제가 요즘에 그거 올렸잖아요.
네.
그 뭐야, 카피 기타, 어쿠스틱 기타 카피.
뭐죠? 아, 네.
나를 지금 바보라는 거야.
바보라는 거야.
<laughs> 그런 소리 안 하고 안 여자주니까 나를 지금 바보라는 거야. 아, 아버님. <laughs> 안 좀 다 주니까.
아버님.
<laughs> 어때 전화, 어때, 어때 전화 구경 왔어.
그게 알았어.
내 딸 인생에 그렇게, 어, 다 까먹었다. 다음 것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뭐죠?
다음 건 되게 유명한 거예요.
비밀? 그 엄청 유명한 거?
원곡을, 그러니까 원곡, 원래 버전이 있고, 되게 어려워.
네. 음,
지금까지 난이도로 보면 솔직히, 어, 그, 옛날에 미안하다랑, 그, 뭐지?
네.
아내 유혹.
음,
이 미안하다랑 아내 유혹. 아, 지금 혹시 말씀드리는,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가보시면 제가 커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음,
흥학사 유튜브 많이 가주세요. 자, <laughs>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어, 구걸. 어.
구걸, 구걸.
자, 그거 두 개는 난이도가 한 상, 상? 아니, 그러니까 하중? 중하?
네.
네. 중하 정도 된다면 제가 다음에 준비할 거는 거의 난이도 상, A, 뿔뿔.
네. 네. 그쵸. 에이뿔뿔이죠.
진짜.
장난 아니에요.
김치 싸다고?
음.
아, 김치 싸다고 했구나.
아, 호박고구마도 재밌겠네.
아, 고, 아, 아, 그거. 거침없이 하이킹.
호박고구마!
아, 하긴이도 한번 해봐요.
그렇죠.
응?
재밌겠다.
나는 이미 좀 오래 걸리는 게 있으니까 하긴군이 좀 김치 싸다구나.
응, 응.
아, <laughs> 괜찮아요?
많이, 많이 놀랬어요?
많이 놀랐죠?
괜찮아요. 레포트 쓰다 잠들었다면서?
많이 다친 거? 응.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더벅더벅 괜찮아요?
더벅더벅? <laughs> 더벅더벅.
많이 다, <laughs> 많이 놀랐죠?
아, 난 그거 하고 싶어. 아, 그것도 하고 싶어. 할, 할 게 되게 많다. 드라마에 나온 것 중에.
뭐죠?
아, 베이퍼 타월 여기 있네.
<laughs> 페이퍼 따리오 킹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좌네 을장인이신 백 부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 물론. <laughs> 그리고 자네가 도망가려는 것도 알고 있지. 자네는 계획대로 남은 시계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께 전달하고, 만약 그렇게 못하면 자네는 그녀를 잃게 되겠지.
아, 미치겠다.
이거 되게 멜로디컬해요.
에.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여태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개썩.
할 거 되게 많다. 근데 저는 아무튼 전, 저는 그거 하려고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아.
말씀드리, 말씀드리. 요즘에 그것 때문에 원곡 가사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I'm the Korean top class, 힙합 모범, noblesse, fabulous, turbulence, gorgeous, but dangerous. 난 비틀비틀 제껴버린 submission champion. 똑바로 눈 떨었다 잡지 못할 버스에 불이 지펴서 신의 흐름에 부름에 답해 불이 백 킬리만자로의 펴번 거만에 계속해말해 나만의 기술을 계속해버린 냈어. 그놈의 그룹에 미친 혈압 무술을 그림을 그리는 기술이 부리네. 뭐야. 모두 끼, 모두 끄떡거리는 기특한 내 혓바닥은 no doubt.
No doubt.
요거를 장문보 씨 <laughs> 버전을 체크!
음.
체크! 체크!
Check. I'm the Korean top class check, check.
책, 책.
다 의미 있다고.
맞아.
천천히 하다 보면은 할 수 있을 거야.
음.
Check, check. I'm the Korean top class 힙합 몸 noblesse fabulous turbulence gorgeous but dangerous. 나 비틀 비틀 깨버 똑바로 눈 따라 따라 끼리 까라 꼬라 까라 프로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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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만자로 워낙 까라 끼리 까라 컨차 프로토 다웃.
후루룩 땀 후루룩. 아, 미치겠다.
음, 이것도 한번 해보려고요.
음. 이건 진짜 난이도 상, A 뿔뿔이네.
음, 그렇죠. 아니, 복통령 이런 분들은 이미 가사에 그 멜로디에 있기 때문에 재미없어요.
음. 의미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냥 우리가 평소에 말하는 말을 음으로 표현하고 싶은 거지.
그렇죠.
그렇죠. 박상보, 뭐, 뭐, 뭐.
어, 나 생각났다, 이거. 그 아저씨에 나오는, 어, 어, 왔어, 왔어.
아저씨. 그게 뭐야?
이걸 방탄유리야.
아, 그거? <laughs> 아, 근데 그거란 건 또 연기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그런가?
근데 아무튼 김치, 지금 나온 게 김치 싸다고.
음.
그리고 저기, 그분. 장, 장선 씨.
장수원 씨. 음.
그리고 또 뭐 있죠?
많이 놀랬죠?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호박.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아, 그것도 그, 그, 그 김수미 선배님의, 아, 김수미 선생님 아닌가?
음. 누구야?
다른 분. 예명 땀친 그러면 그냥 주는 귤이나 까라 그래 십일 랩을 파는 거 있잖아.
아, 무슨, 아, 무슨 미자, 아닌데. 나이 좀 많으신 배우분이시죠?
아, 그 뭐지? 음. 랩도 잘하고, 그리고
김, 김병옥, 김병옥 선생님?
아, 김영옥 선생님.
음, 김영옥. 랩도 잘하고.
어, 근데 그분은, 그건 건드리면 안 돼요.
제이에이치 유진.
<laughs> 나는 자신 없습니다.
안 돼요. 큰일 나요.
네.
랩도 잘하고 그건 건들면 안 돼요.
건드리면 안 돼요. 진리랩 하고 싶죠. 근데 저번에 컬투쇼에서 한번 하셨던데.
아, 그래요?
그리고 랩도 잘하고, 뭐, 아, 이거, 이거 다 연습을 사실 다 했었어요, 저는 옛날에.
음.
H 유진, 넌 정말 잘생겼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laughs> 눈치 정말 잘생겼고.
넌 정말 잘생겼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블링 블링 있으면 좋으냐.
샤이니 오브 민호.
<laughs> 예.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그게 바로 진리.
만능 열쇠 키.
그게 바로. <laughs> 자, 우리 그런 분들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네.
네, 왜냐면,
여기까지 하는 걸로.
왜냐면 절대 만나지 못할 분들 것만, 네, 하려고요.
맞아요.
네. 네. 아무튼 여러분, 흥학사 또도 어, 대충대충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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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대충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는 보장 못해요. 테스트도 많이 하려고 노력할게요, 여러분.
네, 어쨌든. 네. 이제 갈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네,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죠. 아, 벌써 그래도 한 시간 넘게 했네, 그래도.
모두 네. 소망하는 것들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유이열에.
유이열의 스케치북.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김재흥이었고요.
이학인이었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은비년, 내일은 병신년.
병신년 탈출이요.
안녕.